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정된 예산입니다. 평생 일하며 모아둔 저축과 소셜연금으로 매달 들어오는 돈을 기준으로 생활을 꾸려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집세, 식비, 교통비가 큰 폭으로 오른다는 소식은 많은 시니어들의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의료비가 이미 큰 부담인데 이제는 일상생활의 기본 지출까지 흔들리니 노후 계획 전체가 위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뉴욕 퀸즈에 사는 70세 김정호 씨는 아내와 함께 소셜연금 $3,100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살던 아파트를 그대로 유지하고 싶어 했지만 관리비와 재산세가 계속 올라 부담이 커졌습니다. 내년에는 집세와 관리비가 합쳐서 매달 $200 이상 더 오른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미 의료비와 약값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많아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집세 인상은 곧 생활의 붕괴를 의미했습니다. 김 씨는 이 나이에 이사를 가는 것도 두렵고 그렇다고 더 내고 살자니 매달 적자를 피할 수가 없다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교외에 사는 67세 이은영 씨는 은퇴 후 혼자 생활하고 있습니다. 매달 소셜연금 $1,700에 작은 저축을 보태 생활을 꾸려가는데 최근 가장 큰 고민은 식비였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300면 한 달 장보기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500도 부족합니다. 내년에는 계란, 우유, 빵, 고기값이 더 오를 거라는 소식을 들으며 그녀는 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으로 특별한 식단을 지켜야 해 값싼 음식으로 대체할 수도 없습니다. 이 씨는 연금이 매년 조금은 오르지만 마트에서 장바구니를 들고 나올 때마다 돈의 가치는 더 작아졌다고 말합니다. 플로리다 마이애미에 사는 73세 박상철 씨는 은퇴 후에도 차를 꼭 유지해야 했습니다. 대중교통이 불편한 지역이라 병원에 가려면 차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기름값이 다시 오르고 보험료까지 인상되면서 매달 교통비만 $400가 넘게 들어갑니다. 내년에도 기름값과 차량 유지비가 더 오른다는 소식에 그는 병원에 가기 위해 차는 꼭 있어야 하는데 교통비 때문에 생활비가 무너진다며 답답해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차가 자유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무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내년부터 현실로 다가올 시니어들의 생활 위기를 보여줍니다. 집세, 식비, 교통비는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기본 지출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한꺼번에 오르면 고정된 연금과 저축만으로는 버틸 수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첫째, 물가 상승의 구조입니다. 미국은 최근 몇 년간 인플레이션 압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지역마다 다르지만 대도시일수록 수요가 많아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식료품은 국제곡물 가격과 물류비 인상에 따라 변동이 심합니다. 교통비 역시 기름값과 보험료 인상으로 계속 부담이 커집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간에 멈추지 않습니다. 둘째, 은퇴 소득의 고정성입니다. 시니어들은 대부분 소셜연금과 제한된 저축으로 생활합니다.
연금은 해마다 콜라라는 제도 덕분에 물가에 맞춰 조금 오르지만 실제 체감 물가를 따라잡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저축은 한번 꺼냈으면 줄어들기만 하고 다시 채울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생활비가 폭등하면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사라집니다. 셋째, 지역적 불균형입니다. 일부 지역은 집세와 생활비가 빠르게 오르고 있지만 시니어가 당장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오래 살아온 집을 떠나는 것은 정서적으로 힘들고 새로운 지역에서 의료 서비스와 커뮤니티를 다시 찾는 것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선 예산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고정 지출이 늘어난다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작은 절약이 큰 변화를 만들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줄이다 보면 적자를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통신비, 구독 서비스, 외식 비용 같은 부분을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주거 전략을 고민해야 합니다. 집세가 계속 오르는 지역에서 버티는 것이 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downsizing을 통해 작은 집으로 옮기거나 임대료가 더 저렴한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익숙한 생활권을 떠나는 것이 쉽지 않지만 장기적인 생존을 위해서는 필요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셋째, 식비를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값싼 대체 식품을 찾고 할인 쿠폰이나 커뮤니티 푸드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제공되는 식료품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신청해야 합니다. 넷째, 교통비 부담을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차량 유지비가 감당되지 않는다면 대중교통과 병원 셔틀, 커뮤니티 교통 지원 프로그램을 함께 활용하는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시니어를 위한 교통비 할인 제도가 운영되고 있으므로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매년 조금씩 오르는 생활비를 감당하려면 은퇴계좌 인출 전략을 바꾸거나 필요하다면 파트타임 일자리로 소득을 조금 보충하는 것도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인 준비도 필요합니다. 생활비가 오르는 것은 개인이 막을 수 없는 흐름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은퇴 생활은 고정된 돈으로 변하는 세상에 적응하는 과정입니다. 내년부터 집세, 식비, 교통비가 폭등한다는 소식은 분명 시니어들에게 큰 충격입니다. 하지만 이 현실은 피할 수 없는 만큼 준비와 전략이 필요합니다. 생활비 폭등은 노후 예산을 흔들지만 미리 대비하는 사람은 여전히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매달 들어오는 돈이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지켜내는가입니다.
전문가 칼럼. 집세 식비 교통비 폭등 시대, 시니어가 살아남는 법. 내년부터 생활비가 크게 오른다는 소식은 많은 은퇴자들에게 단순한 불안이 아니라 현실적 위기입니다. 집세, 식비, 교통비는 피할 수 없는 지출이고 이미 의료비 부담까지 겹쳐 있는 상황에서 이 세 가지 항목이 동시에 오르면 생활 기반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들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주거비를 장기적인 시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집은 가장 큰 지출 항목입니다. 단순히 집세를 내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향후 10년 이상을 감당할 수 있는 구조인지 따져봐야 합니다. downsizing을 통해 집을 줄이거나 생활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주로 옮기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최근에는 시니어끼리 방을 나누어 쓰는 홈쉐어, 자녀 집 근처로 이주해 생활비 일부를 줄이는 방식도 활용됩니다. 주거비는 한번 결정하면 쉽게 바꾸기 어려우므로 지금부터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식비는 건강과 절약을 동시에 고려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저렴한 음식으로만 버티다 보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영양을 유지하면서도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할인 쿠폰, 지역 푸드뱅크, 교회와 시니어 센터의 식사 프로그램 등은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 같은 식재료라도 대형마트와 지역마켓의 가격 차이가 크므로 구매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차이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교통비 부담을 줄이는 구조적 선택이 필요합니다. 자동차 유지비는 보험료, 기름값, 수리비가 모두 얽혀 있어 은퇴자에게는 큰 부담입니다. 차가 꼭 필요하지 않다면 대중교통이나 병원 셔틀을 활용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차를 유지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보험회사를 주기적으로 비교하고 불필요한 보장을 줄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한 가까운 거리 이동은 걷거나 전동 보조기구를 활용하는 등 대체 수단을 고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불필요한 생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집세, 식비, 교통비는 줄이기 어렵지만 그 외의 항목은 조정 가능합니다. 통신요금제를 낮추거나 필요 없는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면 매달 수십 달러가 절약됩니다. 전기, 수도, 난방 같은 공공요금도 생활 습관에 따라 달라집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결국 생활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다섯째, 은퇴 자금 관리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생활비가 부족하면 저축을 한 번에 꺼내 쓰곤 합니다. 하지만 큰 돈을 인출하면 세금 부담이 커지고 소득이 늘어났다고 계산되어 메디케어 보험료까지 오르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필요한 돈은 여러 해에 걸쳐 나누어 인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부는 세금이 면제되는 계좌로 옮겨두거나 비상금 형태로 따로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째, 작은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큰 힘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가능한 범위 안에서 일하거나 취미를 활용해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생활비를 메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한 파트타임 근무뿐 아니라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 재택근무, 강의, 수공예 판매 같은 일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많지 않더라도 생활비의 한 부분을 충당하면 저축을 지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째, 정부와 지역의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주거 보조, 식품 지원, 에너지 비용 절감 프로그램 등은 이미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니어가 정보 부족이나 자존심 때문에 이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은퇴자를 위해 마련된 것이므로 당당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혼자 알아보기 힘들다면 시니어 센터, 사회복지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덟째, 장기적인 재정 시뮬레이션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올해 생활비만 버틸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간 예상되는 물가와 지출을 미리 계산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몇 년 뒤 어떤 항목에서 부족이 생길지 알 수 있고 지금부터 대비할 수 있습니다. 전문 상담을 통해 시뮬레이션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홉째, 가족과의 협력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생활비 폭등을 혼자 감당하려 하기보다 자녀나 가까운 가족에게 상황을 공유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것이 현명합니다. 대화를 미루다 갑자기 도움을 청하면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작은 부분부터 협력한다면 위기를 훨씬 부드럽게 넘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생활비 상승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흐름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곧 삶의 붕괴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불안과 두려움만 키우는 대신 현실을 인정하고 지금 할 수 있는 대안을 실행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작은 절약, 현명한 선택, 가족과의 협력이 모여 결국 은퇴 생활을 지켜줍니다. 결론적으로 내년부터 집세, 식비, 교통비가 동시에 오른다는 전망은 분명 은퇴자에게 큰 충격입니다. 그러나 주거 전략, 식비 절감, 교통비 조정, 은퇴 자금 관리, 소득 보충, 제도 활용, 장기 시뮬레이션, 가족 협력, 심리적 대비까지 준비한다면 위기는 충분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생활비 폭등은 피할 수 없지만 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그 파도를 견뎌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은퇴 생활은 주어진 돈의 크기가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